예, 송대관 선생님께서 별세하셨다는 기사가 떠서 깜짝 놀라서 왜 그럴까 명리적으로 좀 궁금했습니다. 먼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이일생, 예, 정읍에서 출생하셨다고 합니다. 병술, 계사, 정미 이렇게 나옵니다. 대운은 뭐 어릴 때 이제 병신, 정유, 무술, 기해, 경자, 지금 신축대운에 와 있습니다. 사주는 이제 사월 달에 정미일주니까 이제 불이 많은 계절에 태어난 정화입니다. 스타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제 불오행이 꼭 있고 화가 있고 식신상관이 있어야 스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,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불이 있고 미토, 술토에 이제 식신상관이 뚜렷이 있습니다. 이제 스타의 구조고, 정미일주인데, 에, 저번에 돌아가신 그 배우님, 이성균 배우님도 정미일주였습니다. 사주 귀문이 있죠. 이제 상관에 이제 귀문관살이 있는 경우에는 표현, 노래, 어떤 연기 이런 걸 좀 귀신같이 이렇게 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. 근데 여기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불이 많으니까 에, 이게 이제 계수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. 계수가 이제 균형을 잡아주는 뭐 용신이 되겠습니다. 정미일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현도 잘해요. 표현도 잘하고 말도 아주 잘하는 그런 구조이죠. 십이운성으로 봤을 때 정화가 <coughs> 죄송합니다. 사화를 볼 때 왕지입니다. 그러니까 자존심도 아주 센 그런 구조입니다. 제가 이제 궁금했던 거는 이제 신축대운이죠. 신축대운에 지금 축대운에 와 있습니다. 이때 왜 을사년 무인월, 오늘은 또 정미일이네. 아이고, 일지 복음, 일주 복음이 되겠습니다. 형살에 이제 무서움이 느껴지는데요. 여기 이제 칠십일 대운의 신축대운입니다. 이제 축대운인데 일지, 미토, 년지, 술토랑 축술 및 삼형살을 이루고 있습니다. 그다음 이제 그 계수가 토니, 저 수니까 이 토가 별로 안 좋은데, 안 좋은 토가 형살을 이루고 있으면 이것도 좀 안 좋아요. 근데 올해가 을사년이죠. 목화운입니다. 이제 그런데 이번 달이 무인월이에요. 무인월. 무인월이 인사형을 하고 있어요. 인사형. 월지랑 인사형을 하는데 무토가 계수를 단순히 극하는 게 아니라 무게 합을 해버립니다. 무게 합을 해서 제거해버려요.
그러니까 을사년의 무, 무인월에 무토가 계수랑 합을 하면서 용신을 아예 제거하고 인사형살을 때려버립니다. 그러니까 축술미 형이 있는데 인사형이 또 오는 거예요. 거기다 용신이 되는 중요한 글자를 잡아버리니까 사주가 이제 갑자기 이제 불덩이가 되고 형살이 겹치고 균형에서 벗어나게 되는 겁니다. 이게 날씨가, 아니, 날씨라, 나이가 좀 이십, 삼십 대로 젊었다면 뭐 어려운 일을 겪거나 큰 사고수나 이런 걸로 넘어갈 수 있는데 나이가 거의 팔십 대시다 보니까 이게 갑자기 이제 심장병, 심장마비 뭐 이렇게 질환이 와서 돌아가신 걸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. 참 안타깝고 형살이 겹쳐서 온다. 이거 굉장히 무섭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. 그래서 사주에 이제 축술미나 인사지 형살이 대운, 세운, 세운 연도로 말합니다. 대운 그러니까 십 년 기간을 말하죠. 그다음 월운 이런 데서 겹겹이 올 때는 좀 조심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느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어떻게 보면 노래 천재시고 참 좋으신 분이신데 이렇게 안타깝게 가서 좀 마음이 아픕니다. 사주를 보면은 이제 재성이 없어요. 재성이 돈인데 이제 돈이 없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. 사주 재성이 없어도 운이 좋으면 이제 돈을 벌게 되는데 재테크라든가 돈 관리하는 거에 대한 좀 관심도 적고 그런데 인연이 좀 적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분은 그냥 순수하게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노래하고 자기 어떤 그 끼를 발산하는 걸로 이렇게 한 세상을 사는 그런 사주 구조입니다. 예, 왜 돌아가셨나 했는데 형살 대운에 형살 월이 오고 연운이 안 좋은데 월운에서 중요한 용신 글자를 잡고 또 형살이 겹쳐서 또 돌아가신 날이 정미일로 또 일집, 일주 보금도 되는 때라서 좀 안 좋은 게 겹겹이 쌓였습니다. 그래서 좀 돌아가신 게 아닌가 이런 구조가 있습니다. 사주를 볼 때 형살이 하나만 와도 좀 겁나는데 겹쳐서 이렇게 왔을 때는 정말 조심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. 이상입니다.